자, <clears throat> 두 번째, 놓쳐서 아까운 물건. 뭐 놓쳐서 아까운 물건은 많죠. 그렇지만 제 기억 속에 남는 물건을 얘기하다 보면 여러 가지 물건이 있어요. 그 중에 포천시 내촌면 진목리, 토지는 약 오백 평이고 공장 건물이 있는 건물이에요. 사억 팔천이백이고 이억 팔천구백에 나왔는데 이걸 삼억 사천백에 낙찰을 받았습니다. 평당 얼마에? 한 칠십만 원경에. 저는 칠십만 원도 좀 안 되는 경우죠. 저는 이거 잘 받았다고 생각 들어요. 왜 잘 받았느냐? 일단은 물건을 한번 보세요. 이렇게 보시면 건물은 새 거예요. 그렇죠? 새 거예요. 새 거고, 어, 자, 하나, 둘, 이쪽으로 또 세 개, 네 개 쭉 있어요. 그 다음에 내부 시설도 깨끗하죠. 음, 깨끗해요. 요거는, 요거는 뭐더라? 아, 이렇게 지은 거고, 공장 창고, 창고가 이제 쭉 끝까지 있는 거예요. 이렇게 돼 있는 것, 즉 뭔가 하면, 자, 요렇게 지어져서 이렇게 쭉 길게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쭉 길게 있고, 아까 신축으로 있는 부분은 요 앞에 있는 거고, 길가 쪽에. 그렇다면 사실적으로 봤을 때 요 길가 쪽은 뭐 창고 용도로 쓰거나 기타 뭐 이렇게 쓰면 되는 거고, 뭐 좁아서 그렇다 이거는 뭐 그닥 문제가 될 것 같진 않아. 원래 왜 문제가 될 것 같지 않은가 하면, 기술적으로 즉 뭔가 하면 이쪽에다가 뻥 뚫어서 여기서 다 통과해서 이렇게 들어가면 되는 거예요. 뭐 원래 이렇게 들어간다? 이렇게 들어가면 좋긴 좋지. 근데 길이 좁으니까 이렇게 못 사용하니까, 그래서 이렇게 들어가는 방식으로 활용하고 있으면, 어, 이 땅, 이 땅에 좀 약간 그 불합리한 부분을 시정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즉 뭔가 이렇게, 그쵸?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돼 있단 말이에요. 이쪽에서 들어가서 쭉 연결시켜 놓은 거야. 예. 이렇게 사용한다면 여기서 평당가는 얼마 될까요? 나는 이 공장 건물을 잠깐 보는데, 이야, 이게 이렇게 보면 사실적으로 봤을 때 한 평당 어, 백오십 원 봐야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. 음, 평당 백오십 원 볼 수 있어요. 그런데 이게 지금 평당 칠십에 낙찰됐단 말이에요.
근데 뭐 땅을 보면 개떡처럼 생겼어요. 그쵸? 음. 개떡처럼 생겼는데, 아, 이거 땅은 어떻게 사용하느냐. 즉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이 땅은 사용하기 나름이다. 여기서 뚫어서 뚫어서 이렇게 쭉 연결해서 사용한다면은 다 사용할 수 있는 거고, 아니면 현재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? 아니면 차가 이쪽으로 들어와서 끝에 들어와서 여기, 여기서 백해서 이렇게 들어가나? 요거는 현장을 안 가봐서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아, 일단은 낙찰 받은 사람은 잘 받은 것 같아요. 저는 제가 생각할 때는. 여기 언제 낙찰됐느냐? 어, 그닥 오래되지 않았어요. 보시면 아, 이천이십 년 팔월 이십칠 일 한 달 전에 받은 거예요. 저는 잘 받았다고 생각이 듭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세요?